오늘 서해로 출항하는 함대 전력 기동에 맞춰 국방부, 해군, 해병대 군악대가 함께 군가를 부르겠습니다. 오늘 연주되는 군가는 해군의 바다로 가자와 해군가, 그리고 해병대의 나가자 해병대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이 바다 위에 이 몸과 마음을 다 바쳤나니 바다의 용사들아 돛 달고 나가자 고대한 저 끝까지. 나가자 푸른 바다로 우리의 사명은 여길세. 지키자 이 바다 생명을 다하여. 우리들은 나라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대한의 해군 험한 저 파도 몰려 천지진동해도 지키자 우리 바다. 나가자 푸른 바다로 우리의 사명은 여길세. 지키자 이 바다 생명을 다하여.
고이 바치자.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의 용사. 살아도 또 살아도 정의와 자유. 고래야 지켜야 할 평화가 있고 평화가 있는 곳에 자유가 있다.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가 고향 가슴 속 피는 피를 고이 바치자. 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 국토통일에 힘차게 진군하는 장군의 자손. 나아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조국 건설 위하여 대한해병대 장타를 헤치며 무쌍의 정교 범사를 달리는 부족의 맹호 바람아 불변불나 노노노 천지를 진동하는 대한의 명호. 나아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북방의 최강군의 대한해병대. 백두산 봉우리 폭풍이 불고
지금까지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해군 해병대의 기용을 함께 보셨습니다. 바다를 포기하는 것은 나라를 잃는 것입니다. 우리 국군은 서해수호 55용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필승!
이상으로 제6회 서해수호의 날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시청해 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충성!